충북 경찰 간부와 건설사 대표의 유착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전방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청주시 공무원과 지역 정치인까지 연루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도심 상권 쇠퇴로 비어있던 청주 대연 지하상가가 청년 특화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창업 공간과 함께 각종 공연 문화시설도 들어섭니다. 정주 여건 개선 등의 영향으로 인구 유입이 늘면서 음성군이 2년 만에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오늘 새벽 2시 30분쯤 충주시 북서쪽 22km 지역에서 규모 3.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접수된 피해 신고는 없으며 지진을 느꼈다는 신고는 충북에서 8건을 비롯해 강원에서 13건, 경기에서 2건 등 모두 23건입니다. 앞서 기상청은 당초 해당 지진의 규모가 4.2인 것으로 추정했지만 상세 분석을 거쳐 규모 3.1로 조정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새벽 2시 50분을 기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1단계를 가동하고 지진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충북 전 지역에 5일째 한파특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대설주의보도 발효됐습니다. 어제 낮부터 내린 눈은 오늘 새벽 5시까지 진천 4.8cm, 옥천 4.2cm, 제천 3.8cm 등입니다. 눈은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다 대부분 그치겠고 밤부터 충북 중남부를 중심으로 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예상 적설량은 5에서 10cm, 많은 곳은 15cm 이상입니다. 현직 충북경찰 간부가 건설사 대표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검찰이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경찰 간부가 건설사 대표에 대한 수사 무마를 시도했다는 의혹이 나오는데요. 지자체 공무원과 지역 정치인 연루설까지 정관계로 의혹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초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검찰은 충북경찰청 형사기동대 사무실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당시 압수수색 영장에는 현직 경찰 간부가 지역의 한 건설사 대표에게 5천여만 원을 받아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는 혐의가 적혀 있었습니다. 검찰은 경찰 간부가 실제로 금품을 받았는지를 비롯해 수사 무마 등 대가성이 있었는지 파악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경찰 내부에서는 해당 간부가 동료 경찰관에게 부탁한 정황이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한 경찰관은 취재진에게 해당 경찰 간부가 동료 경찰들에게 건설사 대표에 관한 수사를 하지 말아달라고 여러 차례 요청한 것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 이외에도 지역 정관계 인사가 건설업체 대표와 연루돼 있다는 의혹도 나옵니다. 한 지역 정치인이 지난 2020년 금융기관 이사로 근무하면서 해당 금융기관이 건설사 측의 적정액보다 많은 금액을 대출하도록 도와줬다는 겁니다. 해당 정치인은 당시 금융기관이 건설사 대표에게 대출해준 건 맞지만 자신이 대출에 관여할 수는 없었다며 관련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또 청주시 간부 공무원이 퇴직 후 해당 건설사에서 공식 직함 없이 2년간 월급을 받았던 것으로 확인됐는데 재직 시절 해당 건설사의 사업 편의를 봐준 게 아니냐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 청주시 공무원은 건축 관련 자격증이 있어 자문 역할을 맡았지만 행정 편의를 제공했다는 의혹은 전혀 알지도 못하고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의혹을 받는 경찰 간부는 압수수색 이후 2주 동안 연가로 자리를 비웠다가 이번 주부터 복귀해 정상 근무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북경찰청은 아직 검찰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은 만큼 감찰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MBC 충북은 해당 경찰 간부에게 수차례 연락했지만 전화기가 꺼져 있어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초원입니다.
충청북도가 최근 민원 서비스 평가와 청렴도 평가에서 잇따라 전국 최하위를 기록한 것과 관련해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는 논평을 통해 민원 서비스의 질은 곧 행정 신뢰도라며 2년 연속 최하위는 행정 운영 방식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음을 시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청렴도 꼴찌에 대해서도 청렴도마저 낮다는 것은 충청북도의 행정이 주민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비어있는 청주 대현 지하상가를 청년 특화 공간으로 어떻게 꾸밀지 최종 설계가 나왔습니다. 창업뿐 아니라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소극장과 북카페 등의 공간도 마련되는데요. 청주시는 11월 개소를 계획하지만 당장 예산 확보가 관건입니다. 보도에 신병관 기자입니다.
청주 성안길과 건너편 소나무길을 연결하는 지하상가입니다. 계단을 내려가자 텅 빈 상가의 적막만 흐르고 있습니다. 한때 사람들로 넘쳐났지만 도심 상권이 쇠퇴하고 지하라는 접근성의 한계까지 더해지면서 2022년에는 아예 모든 점포가 철수했습니다.
이웃이 잘 돼야 함께 잘 된다는 옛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연 지하상가의 역할이 그동안 한 30여 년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못하다 보니까
지하상가를 청년에게 특화된 공간으로 만들겠다고 공언해온 청주시는 세부적인 밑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창업 공간과 함께 공연, 문화, 휴식시설을 확충해 청년들을 끌어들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진출입로를 중심으로 소극장, 문화운동장, 북카페 등이 배치되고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뭔가 즐길거리, 뭐 볼거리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지금 현재 지하상가가 새롭게 창조됨으로써 많은 이제 청년들이 관심을 갖고 유입이 되지 않을까.
청주시는 오는 2028년까지 사용권을 가진 민간 사업자에게 보상금을 지급하고 소유권을 넘겨받은 뒤 오는 7월 착공해 11월에 문을 열 계획입니다. 청년들의 활력이 넘치는 명소이자 성안길과 건너편 소나무길 상권을 연결하고 확장하는 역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면 우리 청주의 원도심이 크게 활성화되리라고 믿습니다.
다만 전체 사업비 94억여 원 가운데 현재 확보된 예산이 31억 원에 불과해 추경을 통해 60억 원 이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업비가 당초보다 27억 원 정도 늘어난 만큼 시의회를 어떻게 설득하느냐도 관건입니다. 여기에 최근 성안길 도시재생 사업이 정부 공모에서 탈락하면서 연계 사업인 지하상가 청년 특화 지역과 상승 효과를 내기는 당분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한때 활용 방안을 놓고 충청북도의 이견에 맞닥뜨리기도 했던 지하상가 처리 문제. 청년 특화 지역이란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산업단지가 몰려있는 음성군은 다른 지역에서 출퇴근하는 취업자가 전국 군단위 가운데 최고 수준인 3만 3천여 명에 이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아파트 분양이 한꺼번에 이뤄지면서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2년 만에 해제되기도 했는데요. 한편 올해에만 4,800세대의 아파트 입주가 시작돼 인구 유입 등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부와 평택, 제천 두 개의 고속도로 IC와 가까운 음성 대소면의 성본산업단지 일대. 지난해 11월부터 1,735세대 두 개의 아파트 단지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현재 두 단지의 평균 입주율은 60%가 조금 넘습니다. 이곳에 올해 3개 아파트 단지에 2,538세대가 추가 준공되고 인근 금왕과 맹동에도 2,278세대가 준공 예정입니다. 음성군은 3년 전 이들 6,500여 세대 분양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면서 지난 2023년 2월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러다 2년 만에 드디어 미분양 관리지역이 해제됐습니다.
지난 2023년 1월 말 기준 2,642세대였던 미분양이 지난달 기준 982세대까지 1,000세대 미만으로 줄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25년 1월 17일 기준으로 982세대로 지금 많이 분양을 했고요. 기업 유치로 인해서 종사자들도 많고요. 그리고 25년도 말에 소방방원 준공 예정으로 해가지고.
미분양 골치를 앓던 음성군은 올해 공급으로 외지 유입 인구가 늘어나고 미분양 적체도 동반 해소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통계청이 처음 발표한 지역 활동 인구에서 외지 출퇴근 취업자만 전국 군 단위 최고 수준인 33,500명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입주자 2,430명 가운데 절반 이상인 1,253명이 음성 외 다른 지역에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가계부채 증가와 부동산 경기 침체로 부동산 구매 지수는 하락 추세, 서울 등 수도권의 미분양도 늘어나며 건설사 위기로 이어진다는 점도 여전히 악재로 남아 있습니다. 올해 4,800세대에 이르는 음성의 아파트 준공과 입주는 오는 4월부터 차례로 이어집니다. MBC 뉴스 허지입니다.
인구가 줄고 있는 지자체들이 출산시설 확충에 나서고 있습니다. 충주시는 분만 산부인과와 난임클리닉, 소아청소년과와 산후조리원 등을 갖춘 모자 보건센터를 짓기 위해 오는 4월까지 부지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또 제천시는 오는 6월 하소동에 산후조리원을 개원해 지역 산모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성군도 금왕읍 무극지구에 공공산후조리원과 육아돌봄센터 등 공공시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김해공항에서 발생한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가 원인으로 지목됐죠. 전문가들은 리튬 이온 배터리가 보조 배터리 외에도 스마트폰이나 전동 킥보드, 또 노트북 등 일상에서 다양하게 사용돼 무엇보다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문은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찜질방 매트 주변이 온통 소화분말로 뒤덮였습니다. 벽면 콘센트에 꽂혀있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는 시커멓게 탔습니다. 지난 2일 새벽 4시쯤 퍽 소리와 함께 충전 중이던 배터리에서 불꽃이 시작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한밤중 이용객들이 대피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가정에서 휴대용 보조 배터리에 화재가 날 경우에는 119로 즉시 신고해 주시고 집에 있는 소화기로 초기 진압을 해주시고요. 철 양동이가 있으면 물을 담아서 배터리를 그곳에 담아서.
현재 소화기는 배터리 화재를 직접 끌 순 없지만 크기가 작은 휴대용 배터리 정도는 전기차와 달리 산소를 차단해 진압 효과가 있습니다. 지난달 김해공항에서 발생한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도 휴대용 보조 배터리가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보조 배터리 외에도 스마트폰, 노트북, 전동 킥보드 등 웬만한 전자기기에 다 들어가다 보니 화재도 주로 사용하는 아파트 등 가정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대전에서만 최근 5년간 리튬 배터리가 원인이 된 화재는 130건에 육박하고 14명이 다쳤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가장 가연성인 소재가 문제인데 거기가 바로 전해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전해질이 유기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얘네들이 불이 잘 붙기도 하고요. 그리고 불이 한번 붙으면 이게 조절이 안 돼서.
화재 예방을 위해선 인증받은 제품과 전용 충전기를 사용하고 과충전되지 않게 밤새 충전은 피해야 하며 외형이 변형됐거나 냄새가 나면 즉시 사용을 중지해야 합니다. 고온다습한 환경이나 과도한 압력도 리튬 전지 열폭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불이 붙기 쉬운 침대나 소파, 커튼 주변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강원도 고성군 앞바다에는 바닷속 탄소를 흡수하는 잘피가 대규모 서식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민과 낚시꾼들이 버린 해양 쓰레기가 이 천연 잘피 숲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바닷속 현장을 찾았습니다.
강원도 고성군 자작도 바다 위로 우뚝 솟은 기암괴석이 모여 장엄한 장관을 펼쳐냅니다. 배를 타고 섬에 가까이 가봤습니다. 수백 마리의 바다 가마우지가 보입니다. 섬 주변의 풍부한 물고기 사냥을 위해 잠시 쉬고 있는 겁니다. 이곳 바닷속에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수심 8m에 다다르자 초록빛 모자반 숲이 보입니다. 숲에는 노랗거나 하얀 생선알이 다닥다닥 붙었습니다. 주변에는 해양보호 생물로 지정된 잘피 군락지도 보입니다. 잘피 더미에 몸을 숨기는 물고기, 동해안 명물 생선으로 꼽히는 대구 횟대입니다. 바다 달팽이라 불리는 군소 같은 해양 생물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잘피는 바닷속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어 청정 바다로 만드는 세계 3대 블루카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잘피 숲의 이산화탄소 흡수량은 같은 면적 소나무 숲의 30배 안팎입니다. 그런데 잘피숲 여기저기에 해양 쓰레기가 적지 않게 눈에 띕니다. 생선 모양의 낚시 미끼는 해조류나 어망에 엉켜붙어 잘피숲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근처에는 담뱃갑 쓰레기마저 발견됩니다.
잘피가 건강하고 확장이 많이 돼야 물고기들도 또 산란을 하고 조그만한 생물들을 또 찾아서 오는 또 큰 생물들이 하나의 큰 숲을 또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다에 함께 들어간 다이버들은 해양 보호에 관심이 있는 주민들을 모아 쓰레기를 하나둘 수거할 계획입니다.
바다 쓰레기를 보면서 이건 조금 좀 주워서 나와야겠다. 그래서 이제 지역 사람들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모임을 가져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외딴 섬과 바다숲이 만나 풍부한 생태계를 이루는 앞바다에도 인간이 버린 해양 쓰레기들이 바닷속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겨울철 유행하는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달 집단 식중독 의심 환자 가운데 노로바이러스 양성률이 56.6%로 나타나 2023년 20.8%, 지난해 44.4%에 비해 계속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1월 집단 식중독 발생 사례도 2023년 1건과 지난해 4건에 이어 올해는 5건으로 늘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영하의 날씨에도 생존하며 익히지 않은 수산물이나 오염된 물을 섭취할 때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미성년자 노출 사진으로 성착취물을 만든 30대가 실형을 받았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지난해 2월 SNS 채팅방에서 10대 여성에게 신체 부위 사진을 요구해 성착취물을 제작한 31살 남성에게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피해 회복 기회를 부여한다며 법정 구속하지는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에게 용서받지 못했고 사회적 비난 가능성도 크다면서도 범행을 인정하며 반성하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실직자 지원센터에서 동료 입소자에게 흉기를 휘두른 50대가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청주지방법원 형사 11부는 살인미수죄를 적용해 50대 남성에게 징역 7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10월 청주의 한 실직자 지원센터에서 함께 방을 쓰던 60대가 자신을 무시한다며 여러 차례 흉기를 휘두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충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